스승님 안녕하세요. 대리 질문 올립니다. 저는 일본에 사는 도원대학당 회원입니다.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를 지난 팔월 이십사일부터 방류하기로 시작하여 삼십 년 동안 바다에 흘려보낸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소금이나 해산물 등 바다에서 나오는 먹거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살아가면서 해산물을 평생 먹지 않고 살 수도 없-, 없어 걱정이 됩니다. 스승님, 일본에 사는 저는 해산물을 먹게 될 경우 어떤 마음으로 먹어야 하는지 스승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이 답변을 드리면 또 정치 색깔로 받아들일까 봐 한편으로 염려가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걸 혹여라도 정치 색깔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야 관계없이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는 것이지 정치 색깔로 이걸 여다 야다 이런 편향지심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므로 혹여라도 그렇게 듣지 말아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그 오염수 방류, 뭐 오염수라고 하니까 또 오염수란 말을 쓰지 말라고 했다면서요. 어, 그, 어? 처리수, 오염수 방류가 아니라 그 처리수 방류? 그럼 오염수 방류가 됐든 처리수 방류가 됐든 방류는 방류잖아요. 그죠? 여러분, 오염수라는 표현을 쓰든 처리수라고 말을 쓰든 어찌됐든 우리 인간의 득되는 방류는 아닙니다. 일 톤을 바다에 뿌렸든 백 톤을 뿌렸든 천 톤, 만 톤, 십만 톤, 백만 톤을 뿌렸든 일단은 인간에게 일 퍼센트도 득될 건 없다라는 거예요. 유해 정도가 얼마나 심한지, 심한지 약한지 요 차이는 있을 수 있다. 자, 이 방류를 했을 때 자연에, 이 바다에 피해가 작냐 크냐 요 차이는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건 득될 건 일 퍼센트도 없다. 우리 국민이든 전 세계인들이 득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득된다고 생각한다면 미친 사람이지요.
응? 정신병자이거나 미친 사람이라면 그 방류하는 게 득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정상인이라면 일 퍼센트도 득되지 않음을 알 수 있다. 단 피해가 크냐 작냐 요 차이는 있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일본 사람들도 후쿠시마 방류를 반대하고 데모를 하고 또 전 세계인들도 어, 반대하는 입장이면서 그냥 지켜봐주는 나라도 있고 또 극적으로 반대하는 나라도 있고 우리나라 국민들도 대다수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방류를 반대합니다. 그러나 일부 국민들이나 일부 정치적으로 여당에서는 이걸 어, 마치 우리나라 일도 아닌데 일본 그 일본이 이 그 뭐야 오염수 방류, 어? 처리수 방류, 이 방류하는 게 우리 국민한테 영 점 일 퍼센트도 득될 이유가 없고 일본 사람한테도 득될 이유가 없는데 이것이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변호를 하고 앉아있고 마치 홍보를 하고 앉아있고 이것이 나쁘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마치 이상한 사람처럼 취급을 하고 마치 빨갱이 심리를 가진 것처럼 취급을 하고 이 부정적으로 몰고 가는 여당 사람들, 또 여당 정치인들, 대통령 이하 여당 정치인들, 그리고 일부, 어, 여당을 지지하는 아주, 아주 극, 극우파, 극좌파가 아니라 극우파 사람들이 이렇게 여당 정치 색깔을 띠고 이렇게 마치 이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선동한다. 어? 이걸 심각하게 선동한다. 또 야당 정치인들이 선동한다. 이렇게 몰고 가면서 마치 이 북한 편이라도 드는 것처럼 몰고 가는 여당 정치인이든 여당을 지지하는 일부 사람들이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저는 여당 편, 야당 편을 떠나서 우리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만약에 이게 우리나라가 핵 오염수를 방류할 입장이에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 국민들이 일부는 반대할 수도 있고 일부는 찬성할 수도 있어요. 국익을 생각해서. 근데 이건 일본에서 방류하는 일이에요. 일본은 득도 있고 실도 있어요. 왜? 방류를 함으로써 경제적 엄청난 이익을 보고 또 어민들한테는 피해를 주고 그러니까 실도 있고 득도 있다, 일본한테는. 근데 우리나라에는 영 점 일 퍼센트도 득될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일본 오염수 방류수가, 처리수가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삼 년, 오 년, 십 년이 걸린다 해도 우리나라한테 득될 건 일 퍼센트도 없다라는 거예요, 내 말은. 그런데 아니 무슨 돈을 받아 먹었는지 무슨 뒷구녕으로 거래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갖다가 그 반대하는 사람들을 마치 부정선동이다, 어? 정치선동이다, 우리 국민들을 싸잡아가지고 무슨 북한 빨갱이 취급을 하면서 선동하는 것처럼 몰고 간다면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이에요. 일본 사람들도 데모를 하고 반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일본 어민들은요 구십 퍼센트가 다 반대하고 있어요. 십 퍼센트는 반대 안 하는 사람도 있죠. 왜? 정치적으로 이권이 개입된 사람. 그런 사람들은 반대 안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민들 구십 퍼센트는 지금 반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어민들도 백 퍼센트 반대 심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 대다수 국민들도 이것은 영 점 일 퍼센트도 득될 일이 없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우리 국민의 일 퍼센트도 득되는 일이 아닌데 국민 선동이다, 왜 반대하냐 하면서 기차 안에다가 홍보지를 꽂아주고, 어? 문제 없다고 홍보지를 꽂아주고 우리 세금 들여가지고 우리 국민들 세금을, 어? 이렇게 낭비하면서 일본 홍보를 해주는 짓을 하면 되겠냐 이 말이에요. 어? 이 방류수 아무 문제 없다는 식으로 국무총리가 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마셔도 됩니다. 그럼 지가 가서 마셔보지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일본에게 이걸 묵인하고 용납할 정도의 큰 혜택을 입었다면 할 말 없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대마도를 선물로 받았다든가, 예를 들어서 어? 어? 잘 보세요. 대마도를 선물로 받았다든가, 일본의 그 어떤 한 지역에 어떤 그 큰 땅덩어리 있죠. 그 한 지역에 그 뭐야, 내가 이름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그 있잖아. 일본은 땅이 길잖아요. 그럼 한 부분에 어떤 지역을 선물로 받았다든가, 아니면 우리나라 채무를 다 갚아준다든가. 우리나라 그 채무가 많잖아요. 몇백 조가 되잖아 지금. 그럼 몇백 조 되는 채무를 일본이 갚아준다든가, 이렇게 큰 혜택을 주었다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조금 피해가 있다 하더라도, 이게 진짜 피해든 심리적 피해든 피해가 있다 하더라도 눈 감아줄 수 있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몇 조를 대꾸역으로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내가 안 봤으니까 모르겠어요. 몇백억을 받았는지도 모르겠고 몇천억을 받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이건 내가 보지 않았으니까 모르겠다. 그러나 정치인으로서, 대통령으로서, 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걸 찬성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건 절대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일본이란 나라는 우리나라와 지금은 격없이 통상을 하고 있고 오고 가고 있고 격없이 사회를 운영하고 있지만, 즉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서로 소통하면서 교역을 하고 있지만, 일본은 우리 국민 정서에 유감이 많은 나라입니다. 미국하고는 또 개념이 달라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후쿠시마 방류를 해가지고 우리 국민한테 영 점 일 퍼센트도 득될 일이 없는데 그걸 괜찮다고 변호를 하고 앉아있고 홍보를 한다면 그 나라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필리핀 사람입니까? 미국 사람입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영 점 일 퍼센트라도 피해가 없고 의식적으로도 피해가 없다면, 관념적으로도 피해가 없다면, 선입견으로도 피해가 없다면 입 닫고 있어도 돼요. 근데 선입견으로나 관념적으로나 조건으로나 현실적으로나 방류수가 하나도 득될 건 없어요. 피해될 가능성은 있지만. 근데 우리나라가 일본을 변호하면서 정치적으로 선동을 하고 괜찮다는 식으로 어, 책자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에, 이렇게 뭐냐면 그 방류를 정당화시키면 되겠습니까? 도대체 어느 나라 정치인이고 어느 나라 백성입니까? 오히려 이걸 문제 삼는 국민들을 이상하게 보고 선동질한다고 몰고 가는데 이게 어느 나라 백성이며 어느 나라 정치인이란 말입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반대를 하든지 아니면 입 닫고 있어야지. 어떻게 아무 문제 없다고 선동질을 하고 홍보를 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어? 정치적으로 난감하면 차라리 입을 닫고 있어야지. 국민들은 반대하더라도.
무슨 말씀이냐면 국민들은 절대 반대하더라도 정치적으로 입장이 난감하면 입이라도 닫고 있어야죠. 그런데 마치 이게 당연한 것처럼 홍보를 하고 앉아있고 변명을 하고 앉아있고 해명을 하고 앉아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건 상식적으로나 공식적으로나 이치적으로 말이 안 된다. 여러분이 분별은 바르게 해야 돼요. 저는 여당을 좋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여당을 종, 좋아해도 되고 대통령을 좋아해도 되고 정치인을 좋아해도 돼요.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너무나 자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나 국민적으로 이걸 찬성하는 액션을 취하는 건 옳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강제로 방류할지라도 찬성하는 태도를 보이면 안 된다. 여러분이 이런 걸 정확하게 알고 바르게 분별하고 바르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걸 우리 정치 쪽에서, 여당 쪽에서 홍보하는 식으로 액션을 취하고 반대하는 사람을 선동질한다고 몰고 간다면 이건 이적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명백하게 아셔야 돼요. 이건 이적 행위다. 그러므로 절대 이 방류에 대해서 입을 닫고 있든지 가만히 있는 건 자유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다. 그러나 반대하는 사람을 선동질한다고 몰고 가거나 어? 이렇게 마치 방류가 당연한 것처럼 해명을 한다. 이렇다면 이건 우리나라 국민성이 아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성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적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딱 규정을 지을 겁니다. 이 법문이 나가면 저를 안티하든 욕을 하든 어? 저를 부정적으로 말을 하든 그건 제가 다 감내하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야당 편도 아니며 야당을 편들어 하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르게 말을 할 뿐이에요. 그리고 질문 내용에 회를 먹어야 되냐, 소금이나 뭐 바다 음식을 이 먹어야 되냐, 이걸 물으셨잖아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먹어야 되냐고 물었는데 먹을 때는 잘 들으셔야 돼요. 그냥 하늘에 맡기고 드십시오.
음, 안 먹으려면 몰라도. 제 말씀은 안 먹으려면 몰라도 먹으려면 하늘의 뜻에 맡겨라. 두 번째, 자기 운명에 맡겨라. 응? 아니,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먹을 바에는 왜 괴로우면서 먹어요? 어? 그냥 하느님 잘 지켜주십시오 하고 먹으면 되고, 내 팔자가 죽을 운명이 아니라면 먹어도 괜찮겠지. 이렇게 하고 먹어야죠. 그걸 하나하나 신경 쓰고 이 오염수에 오염됐나 방류수에 오염됐나 어? 이렇게 걱정하면서 회를 먹으면 그 회가 독으로 변합니다. 아니, 원래 문제가 없는 회라도 부정적으로 작용을 한다. 아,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염수, 방류수에 의해서 고기가 오염이 안 됐다 하더라도 내가 부정적 선입견으로 그걸 먹게 되면 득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먹을 바에는 하늘에 맡기고 먹고 운명에 맡기고 먹어라. 저도 바닷가에 가서 회를 먹게 되면 팔자에 맡길 겁니다. 어, 그 오염수에 오염됐나 걱정하면서 먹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 혹시나 해산물을 먹게 되면 걱정하지 마시고 드세요. 그냥 여러분 팔자대로 살 거니까. 응? 여러분 운명대로 살 것이고 하느님 뜻대로 살 거니까 그냥 하늘의 뜻에 맡기고 마음 편하게 드셔야지. 그 방류수에 오염됐나 걱정하면서 덜덜 떨면서 횟집에 안 가고 횟집 문 닫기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응? 저는 횟집 문 닫기 하는 거 반대입니다. 여러분들 즐겁고 마음 편하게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하나만 그 제가 솔직하게 이 답을 드리면 또 저렇게 냉철하게 말해놓고 또 선생님이 혹시 이 변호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또 들릴까 봐 걱정이 되는데 저는 이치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일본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그 처리수 방류를 했을 때 앞으로 삼 년, 오 년, 십 년 안에 우리나라도 영향을 주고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걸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영향을 준다라는 거에 대해서 부정을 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한민족의 나라는 바로 하늘이 지켜주는 나라고 하늘이 보호하는 나라고 어? 그 열성조가 지켜주는 나라이기 때문에 방류수, 오염수 따위에 에, 바다가 오염돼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병들어서 문제가 된다든가 우리 국민들이 치명타를 입는다든가 이 바다 해산물 때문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약간의 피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치명적 피해를 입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약간 피해가 있다 하더라도 나쁜 건 나쁜 거잖아요. 아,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일 퍼센트만 피해가 있어도 나쁜 건 나쁜 거잖아. 어. 그래 저는 피해가 있을 수는 있다. 어떻게 피해? 정신적, 관념적으로도 피해, 실제 오염수에 의해서도 피해. 일 퍼센트가 됐든 십 퍼센트가 됐든 피해가 있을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정신적 피해라는 말 알죠? 어, 그 관념적 피해, 정신적 피해, 실제 사실적 피해, 이런 게 일 퍼센트가 됐든 십 퍼센트가 됐든 있을 수는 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하늘이 지켜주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오염수에 의해서 국민이 치명적 피해를 입거나 치명적으로 건강에 영향을 주거나 치명적 피해를 입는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그냥 바다 음식, 저 해초류, 해산물 그냥 마음 편하게 하늘에 맡기고 드시란 얘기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오염수 방류, 처리수 방류를 반대하느냐? 일 퍼센트만 피해를 준다 해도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며 우리가 변호해서는 안 되는 일이며 우리가 당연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 국민이라면, 우리 정치인이라면 이걸 당연하게 변호하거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반대를 하든지 반대하기 싫으면 입 닫고 있어라. 어, 나는 우리 바다가 저것 때문에 피해 없을 거라고 믿고 나는 반대하고 싶지가 않아. 만약에. 그러면 입이나 닫고 있으라는 거예요. 반대하는 사람을 선동질한다고 몰고 가거나 반대하는 사람을 나쁜 시민처럼 몰고 가지 마라. 어? 반대하는 사람을 빨갱이로 몰고 가지 말라는 뜻이에요. 응? 찬성하는 당신들이 이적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알고 정확하게 국민 현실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되고 정치 현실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되고 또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는 너무 예민하게 굴 건 없다. 바다 음식 그냥 하늘에 맡기고 편하게 드시란 뜻입니다.